술, 끊을 수 있다면 가장 좋지만 끊기 어렵다는 사람들이 많은데
맞습니다.
내 몸에 덜 미안한 음주 방법을 알아본다. 같은 양의 술을 한 번은 급하게, 한 번은 천천히 마셔봤다. 실험 결과 구십 분에 걸쳐 천천히 마셨을 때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적게 나왔다. 안주 역시 영향을 미친다. 같은 시간 동안 같은 양의 술을 먹되 한 번은 술만, 한 번은 단백질 안주를 곁들여서 먹었다. 실험 결과 안주를 곁들인 경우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오 낮게 나왔다.
네, 그 같은 양의 술을 먹었을 때 그 몸에 미치는 영향은 어, 당연히 다 다르게 나타나는데 어, 중요한 것은 우리 몸 전체의 수분량과 어, 근육량이 중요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근육이 많고 어, 수분이 많으면 조금 더 알코올 농도가 더 덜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.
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우리 몸이 소주 한 병을 분해하는 데는 네다섯 시간이 필요하다. 저위험 적정 음주량으로 남성은 소주 여섯 잔, 여성은 세 잔을 넘기면 안 된다.
일반적으로 그 알코올 중독이 돼서 간 경변증이 생기고 간암이 생기고 이런 분들은 어, 술이 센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술이 자기가 해독을 잘 한다고 해서 어, 안심하시고 많이 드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요.
적당량이라는 말은 요즘 안 써요. 술의 적당량 말 안 쓰고 적당량이 아니라 비, 저위험 음주라는 말을 씁니다. 술을 안 먹는 사람보다 조금 더 먹는 사람, 술 먹는 사람이 뭐 이런 사망률이 낮고 이런 거 없고, 한 방울이라도 먹으면, 한 모금이라도 먹고 한 잔이라도 먹으면 그만큼 건강에 더 나쁘다는 게 요즘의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.
사진 찍기.
고맙습니다.
술은 가끔 우리를 위로한다. 그러나 건강을 해치고 일상을 무너뜨리기도 하는 술. 일단 삼 주간의 금주로 몸과 주변의 회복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?
냠냠냠냠.